러시아는 천구백칠십 년대 해안을 따라 핵발전으로 가동되는 등대를 설치했다. 현재 그것들 중 두 개가 실종 상태다. 이천오 년 알려지지 않은 어느 비즈니스맨이 댈모어 육십이 싱글 하이랜드 몰트 스카치 위스키를 한 병 샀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단 열두 병만 만들어진 위스키다. 그는 삼만 이천 파운드에 사서 호텔로 친구들과 몰려가 마셨다. 아이슬란드는 이천삼 년 이라크 침공에 개입되어 있다. 두 부대를 보냈다. 낙하산 없이 비행기에서 추락하는 경우를 대비한 서바이벌 가이드가 있다. 수많은 사례 예시가 있다. 사슴을 거세하는 전통적인 방법은 고환을 물어버리는 것이다. 이천이 년 콜카 빙하가 떨어져 나가면서 백이십오 명의 사람들을 죽였고 속도는 시속 백 킬로미터에 달했다. 빙하는 완전히 파괴되었는데 이 년 후에 다시 나타났다. 멸종위기에 처한 소리들을 스르티밍해주는 박물관이 실제로 존재한다. 전화걸때 소리, 윈도우즈 구십오 스타트업 소리 등등이다. 작은 개는 굴의 아가미에 살 수 있다. 굴을 방어막으로 여기며 굴이 먹는 걸 자신도 먹는다. 명상 주문 옴은 많은 종교에서 발견된다. 세상이 시작될 때의 최초의 소리라고 여겨진다. 요즘 수술할 때 쓰는 스펀지들은 엑스레이로 볼 수 있는 스트라이프가 있다. 왜냐면 수술의들이 종종 환자 몸에 스펀지를 남겨두기 때문이다. 미어캣 어미는 새끼들에게 산벌레를 가져와 어떻게 죽이는지 가르친다. 얼룩말과 말은 함께 살 수 없다. 왜냐하면 얼룩말이 자신에겐 해롭지 않지만 말에겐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옮기고 다니기 때문이다. 우크라이나의 오데사 카타콤은 오데사 지하의 터널 네트워크다. 원래 십육 세기 석재 채굴터로 이용되었으나 후에는 밀수에 이용되었다. 몸을 수년째 찾지 못하고 있는 어느 여자의 사고사로 유명하다. 누텔라는 어느 나라에서 팔리는지에 따라 맛과 식감이 다르다. 루이지애나는 전세계 감옥의 수도다. 성인 여든여섯 명 중에 한 명이 감옥에 있다. 이는 미국에서 가장 높은 비율이고 세계적으로는 두 번째다. 천구백칠십구 년 블루베이브라 이름 지어진 스텝 바이슨의 미라가 알라스카에서 발견되었다. 디스플레이를 준비하던 중에 연구팀은 미이라의 목 부분을 끓여먹기로 결정하였다. 자신들의 성취를 축하하기 위해서다. 단일 사건으로 가장 많은 인명을 앗아간 배침몰 사건은 구천 명의 목숨을 앗아간 빌헬름 구스틀로프호의 침몰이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 삼십일이다. 이십 년 전에 죽은 검은 발족제비의 정자를 이용해 과학자들은 그 후손을 만들어냈다. 검은 발족제비는 현재 멸종위기종이다. 영화 브루스 올마이티의 가짜 전화번호로 수많은 사람들이 전화를 걸었다. 당신이 신입니까 하고 묻는 전화였다. 그 번호의 주인은 어느 성직자였는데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한다. 아니요. 하지만 메시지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펠레를 만났을 때 로널드 레이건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내 이름은 로널드 레이건입니다. 나는 미국 대통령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스스로를 소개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모두 펠레가 누군지 아니까요. 그의 주장을 강조하기 위해 미 육을 만든 맨스필드 스미스 커밍 경은 칼로 자신의 나무 의족을 찌르곤 했다. 천구백육 년 마크 트웨인은 딸들과 아내를 그리워해서 젊은 소녀 클럽을 만들었다. 그 이름은 엔젤피쉬 클럽이다. 정기적으로 그의 집에 모여 카드게임을 쳤다. 천구백구십구 년 어느 플로리다 남자가 자신의 신장을 이베이에 경매 붙였다. 다음과 같이 포스팅되어 있었다. 구매자는 이식비용과 의료비용을 내야 한다. 나도 살아야 하니까 한쪽만 구매할 수 있다. 신중한 입찰을 요한다. 경매는 오백칠십만 달러까지 치솟았지만 이베이가 갑자기 중지시켜버렸다. 고대 누비아 미이라는 뼈에 현대의 항생제인 테트라사이클린이 있다. 맥주로부터 얻은 것으로 보인다.
어느 나이 많은 여자가 존스타운의 피플즈 템플 대량 자살 가운데 잠들어버렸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 구백 명의 시체를 발견했다. 이천오 년 시월 어느 영국 의사가 여자아이들은 그들의 바비 인형을 싫어하고 다양한 처벌을 하며 목을 베고 렌즈에 돌리는 그런 단계가 있다고 주장하는 출판물을 내놓았다. 미군과 러시아군은 차량을 관통할 수 있는 우라늄탄을 줄이고 있다. 일단 총알이 장갑을 관통하면 더 날카로워지고 자동적으로 불이 붙는다. 연료를 점화시키고 차량이 폭발하도록 만든다. 존레논은 언젠가 한번 비틀즈 멤버들을 모이게 해 긴급회동을 가졌다. 환각제를 쓰다가 자신이 두 번째 재림예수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그 사실을 멤버들에게 알려주려 하였다. 스웨덴의 어느 계곡 마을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오래된 노르만 방언을 쓴다. 바이킹의 언어다. 엘프달리안이라 불리며 그들은 천구백 년대까지 룬문자를 썼다. 이천십일 년 영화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엔 아이폰, 아이패드 같은 애플 제품들이 스크린에 총 팔 분간 등장하였다. 그 가치는 약 이천삼백만 달러로 평가되며 애플은 이를 무료로 누렸다.